대한민국 최정상급 뮤지컬 배우로 자리 잡은 노력파 배우이다. 아니 근데 이걸 누가 쓴 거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훌륭하게 써주셨죠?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합니다. 넘버 소화 능력은 초창기부터 탁월했지만 연기력에 있어서는 비판을 받는 편이었다. 누구냐 너? 사실 뮤지컬계에서 노래를 한다는 배우들은 연기 논란을 피하기가 힘든데 우선 노래 솜씨가 좋다 보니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연기력이 주목받을 수밖에 없고 흔들림 없이 노래를 잘 소화하다가 대사로 넘어갈 때 감정 표출이 밋밋해지는 함정에 빠지기 상대적으로 쉽기 때문입니다. 14번 고마워. 품절남 에아빠임에도 불구하고 갈수록 예쁘게 회춘하는 바람에 메디슨 카운티의 다리 프로필이 공개되자마자 걸그룹 티저인가? <laughs> 이런 건 누가 쓰는 거야? 누구니? 음각 목각 은실 덩실. 춤 실력이 노래에 비해 상당히 서글프다. 누구니? 누구니? 누가 그러니? 딱히 몸 못 쓰는 것도 아닌데 유독 댄스처럼 리듬을 타야 하는 분야에서는 약점을 노출하고. 누구니? 일단 인정할 수 없는데? 마약신의 개그 포인트에 굉장히 진심이다. 이 씬을 길게 살리고 웃기는데 성공하면 진심으로 좋아한다. <laughs> 자존심 상하는데. 아니 이런 거 어떻게 기억하시는 거야? 이 가사 정오와 희망 속에 희망까지 죽어가 뭐 이런 거를 어떻게. 그러면 이분들은 다 그거를 나 실수하면 여기다 있잖아 아무 이렇게 맨날 넣는 거야 이제? 어? 박은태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Yes.
<laughs>